카드 한번 보겠습니다. 와, 이런 카드 어떻게 맞추신 거예요? 여러분들 박수 한번 주십시오. 립능, 와, 재능에 두 줄을 붙이셨어. 난 또 수비 두 줄인 줄 알았네.
뭔데? 우와.
와, 카드 진짜 미쳤다 이거.
우와. 와, 소리야.
여러분들 이거는 평생 볼까 말까 한 카드예요.
우와.
여러분들. 여러분들 보십니까? 립능이 무려 이백육십오입니다. 일소까지 붙였고요. 근데 이제 평, 평립이 얼마 안 하신 것 같아요. 지금 사 점 육이신 것 같은데, 아, 이거 한번 제가 립도 한번 제대로 쳐볼게요. 오십삼 선밖에 안 됐으니까. 아, 따끈따끈한 카드입니다. 따끈따끈한 카드! 전설의 카드입니다, 여러분들. 전설의 카드. 더 이상, 더 이상 돌릴 필요가 없는. 자, 카드 중에서 졸카 중에서 씹졸카. 네, 진짜 그야말로 씹졸카. 어, 야, 이거 프리가 이게, 이게 전설, 전설의 그 전설의 카드야. 진짜 전설의 카드라고. 아, 노킹님 유명하신가요?
원준아 어쩌?
안녕하세요.
화이팅!
어, 이거 왜 안 움직이시지?
응?
아, 진짜 미안해.
잘 들어간다. 진짜 뭐야?
나도, 나도 백성 안 되는데, 이거.
한번 뛰어봐.
아, 이거 빼주러 나가네.
오케이, 육 대 팔. 자, 이 점 차.
완전 좋아. 한 번만 봐주세요. 자, 한번 뛰어봐.
아, 좀만 안 들어가네.
다음엔 더
야, 이거 안 돼.
아까비.
잘했어.
아깝다, 야.
아, 이게 들어가냐, 진짜.
아, 이거 아닌데. 어, 왜, 이리 나가지?
Yes! 좋았어. 어, 엄청 잘 들어가신 분이에요.
뭐야, 이거. 뭐야. 아, 한번 돌아야, 돌아야 되나?
와우! 나이스! 십일 십일 동점. 네, 지금 캐릭터 대리 플레이 해드리고 있어요. 어.
안 들어가네. 안 들어가네.
아, 들어가고요. 십육, 십육 동점.
자, 한번 뛰어봐.
오케이. 십구 대 십팔. 이게 이제 컨타 정점하고 좀 비슷하다 보니까,
멋지세요.
컨타 정점하고 좀 비슷하다 보니까.
아하. 왜 이리 나가냐, 계속. 막혀서 안 나가는 건가.
나이스 샷.
정말 대단한데?
아, 아쉬.
미안해요. 자, 한번 뛰어봐. 자, 한번 뛰어봐.
아이고. 어쨌든 됐다.
죄송합니다.
어이씨.
자, 리바운드 열여섯 개. 아, 좋습니다.
성립 쭉쭉 올라가겠네.
쭉쭉 올라. 아, 이게 카드가 존나 좋다니까, 이게. 카드가 진짜, 카드가 존나 좋아요. 비린. 자, 요번 경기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분 아이디 만나면 강종해야 되겠다.
아, 진짜 엄청 좋아요.
자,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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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유, 아유.
아이고, 자리, 그 자리 아니다. 그 자리 아니다. 그 사이드, 사이드.
예, 알, 알고 있는데, 형님, 그거, 저 그냥 연막 때린 건데, 저.
응.
대단해요.
자, 이 대 영.
아이고.
기, 계시면 된다는 거죠.
바로 이거야.
그러고요. 구 대 삼. 그러니까, 스윙 무브 도는 방법, 그리고 정점, 자기 캐릭터 정점만 빨리 캐치하시면 됩니다. 아, 이쯤 높이에서 내가 쑥 뛰면은 바로 잡히는구나. 안 들어가.
잘못했어요.
이렇게.
한번 뛰어봐.
정점. 팔 벌려. 어.
들어갔다. 아이고, 안 들어가나.
아, 이건 깔치군요.
아, 들어가요. 구 대 구.
어!
아, 예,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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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나이, 나이하고는 상관없어요. 지금, 지금 이거 같이 하고 계신 우리 냄새 형님도 지금 마흔이십니다. 나이는, 나이는 중요하지 않아요.
야, 아, 아, 길막. 와, 이건 내 건데, 리바운드. 안 돼. 뛰면 안 돼.
아, 들어갑니다. 구 대 구. 나이, 나이는 상관없어. 투투는 진짜. 와, 미쳤다. 카드 진짜 존나 좋아, 진짜. 아. 와, 카드 진짜 좋아.
음.
이거 거짓말 치고 이거 캐릭터 가격만 해도 이백만 원 될걸? 진짜.
아이고, 뭐, 자켓팅이다.
자, 한번 뛰어봐.
아유, 바로 없어.
내 거다. 리바운드 하나 빼뜨려 먹고.
자, 한번 뛰어봐.
아, 진짜 존나 좋네, 카드. 와. <laughs> 아니에요, 손나은님.
아유,
왜 그렇게. 와.
정말 대단해요.
아, 카드 진짜 좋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카드는 립 세 줄에다가 어, 칩아웃 한 줄입니다. 리우 캐릭터고요. 진짜 립파포에는 완전 최적화된, 카드에 최적화된 캐릭터.
안 된다. 내가 막나. 내가 막았다.
자, 한번 뛰어봐.
자, 중요한 시점이다.
자, 한번 뛰어봐.
들어가고요. 십구 대 십팔.
된다. 아, 됐다.
나이스.
이겼다.
야, 뭐 그냥 한 경기당 리바운드가 막 열한 개. 어, 갖고 싶은 캐릭터이자 갖고 싶은 카드이자 지금 한창 재밌게 하고 있는 포지션 파포. 자, 다시 한번 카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어, 굿비리님 카드였고요. 어, 칩아웃 한 줄에다가 립능 세 줄, 그리고 원래 두 줄. 하, 원래 두 줄. 최고입니다. 어, 체감 일단 존내 좋습니다.